선수귀마 대 원앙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편 진마 쪽 선수일 때 열고요. 자, 마진출 지금 좀 느립니다. 자, 상대편도 마 나오셨고요. 자, 면포 해야죠. 면포합니다. 상대편 정형포진. 자, 여기서는 자, 일단 졸 열고요. 상대편 보겠습니다. 아, 열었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마까지 나가고요. 그래도 자, 마 나오셨습니다. 자, 상 나가서 잡겠다. 자, 공격적으로 자, 초를 잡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가야 되겠죠? 아, 당기면 온다? 뭐지? 당긴다? 설마 상달라. 5도잖아요, 지금. 병이. 당기면 이쪽 병이 죽고요. 당기면 잡았다가 다시 와서 긴상 뜹니다. 긴상. 상달라, 상달라, 차달라. 잡으면 그게 있네요. 자, 잡으면 이걸 붙이겠죠. 자, 그러면은 잡아야죠, 뭐. 잡고, 겠죠? 밀었을 때 이제 차로 잡는다. 잡고, 음, 또 상이 나가서 차, 병 같이 걸고요. 지금은 대차를 제가 해야 돼요? 잡으면 잡고 잡았을 때 별 뭐 그거는 없는 것 같은데. 음, 잡고. 자, 지금은 상으로 만약에 잡았을 때, 아, 이 포, 당겨버리는구나. 아, 참. 상으로 잡았을 때 포를 거는데 하면 간다. 어, 잠시만. 상이 여기 와서, 어, 없구나. 잡고, 자, 상 다시 오고요. 지금 바로 올 수는, 지금 이 다리가 두기 때문에 지금 당기죠. 하나니까 지금 아마 말을 지금 달라고 올 건데, 지금은 궁을 비틀겠습니다. 그러면 차가 여기, 여기 못 오죠? 여기 올 수는 있는 지금 일단 지켜주고. 음, 잠시만, 여기서는 지금 잡는다, 장군을 친다. 아, 그렇군요. 당기면 온다? 뭐 있나? 온다. 돌 당기고요. 오게. 돌 당기겠습니다. 왔을 때 잡으면 잡으면 되니까요. 막 있으니까 지금 차가 이쪽에 오고 싶다는 건데.
졸 열고요. 그러면 당기나 다시? 아니지, 이렇게 오겠지. 음, 중을 비튼다. 그럽니다. 포가 뒤로 가서 어? 상이 나왔다. 상이 나왔다. 자, 포가 넘어가면서 이 마, 일단 장군을, 아, 지금 눈치가 여기 딱 오는 거네요, 바로. 그러면, 음, 상이 여기 가서 포를 달라고 할 수 있네. 아주, 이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포가 여기를 못 가게끔. 아, 음, 그렇네. 잠시만. 아, 마달라? 어, 마달라 할 수 있구나. 자, 마달라? 마가 빠지면 포가 일단은 이쪽으로 못 오기 때문에 장군을 지금 치겠습니다. 아, 마가 이쪽으로 가나? 그럼 포가 일단은 나중에 다시 이렇게 와야 되니까. 일단 귀마가 빠지면 좀 많이 그럴 것 같은데요. 귀마가 빠지면 포가 왔을 때 뭐지?
장군을 치면 상, 상 공짜입니다. 아, 잘, 그, 잘, 아, 막아 있구나. 자, 이러면은 상이 공짜죠. 상이 공짜가 되고요. 잡으면 잡을 수가 없으니까 잡고, 그 다음에 포달라. 마달라고 해야 되겠네요. 다음에. 아, 잠시만. 여기서는 그러면 다시 오고요. 아, 정말 재밌게 뜨고 있는데 왜 또 <laughs> 그만두시는 거야? 아, 자, 지금은, 어, 잠시만요. 자, 지금은, 자, 다리가 생겼기 때문에 포가 이렇게 넘어오고, 잡고, 잡았을 때 뭐 이렇게 잡고, 요렇게 아마 지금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사로 받고요. 여기에서 포를 넘겨가지고 상을 달라고 하면서 이쪽을 아마 올 것 같은데, 그러면 저는 궁을 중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응대를 아마 할 것 같아요. 가구. 그래도 뭐 재밌게 잘 뜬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